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을 오늘날의 성공으로 이끈 박항서 감독에 대해 잠시 알아보십시오. 베트남은 사실 우리나라의 축구로 알려지지 않은 나라였는데 박항서 감독이 감독직을 맡고 나서 180도 달라진 모습으로 경기를 펼쳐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과연 어떤 전술을 펼쳐서 베트남을 이 정도 수준으로 끌어올렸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또 박항서 감독이 한국 대표팀과 굉장한 인연이 있는 감독이라 어떤 면이 박항서 감독을 훌륭한 감독으로 성장시켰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박항서 감독의 생애. 먼저 박항서 감독은 경남 산청군 생초면이라는 시골 출신입니다. 저희 할머니 댁이 산청이라 자주 가봤는데 정말 논과 밭밖에 없는 지역인데 이런 시골에서 축구라는 종목으로 성공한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산청에서 살다 부모님의 권유로 상경하게 됩니다. 그 후 경신고에 입학하였지만 입학 초기에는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고 후보 선수로 전락합니다. 하지만 점점 축구의 두각을 나타내어 청룡기 축구대회에서 결승골을 넣고 한양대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한양대 진학 후 아시아 청소년 축구선수권대회에서 주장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한양대를 졸업하고 박항서 감독은 제1은행 축구단에 입단하여 활약했으며 그 후 육군 축구단을 거쳐 럭키금성 황소축구단에 입단하게 됩니다. 금성에서 리그 우승을 이끌고 주장 역할을 하며 준수한 활약을 펼쳤지만 31세라는 젊은 나이에 은퇴를 선언합니다. 박항서 감독의 플레이 스타일. 박항서 감독은 선수 시절 미드필더로 활약했습니다. 빠릿빠릿한 패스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악바리 같은 면도 있었다고 합니다. 박항서 감독의 지도자 시절. 박항서 감독은 선수 생활 은퇴 후 LG 치타스의 트레이너로 지도자 생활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그 후 박항서 감독은 그 당시 김호 감독이 이끌던 축구대표팀의 코치로 부임하였고 김호 감독을 따라 수원 삼성에서의 코치로 부임하게 됩니다.
2002년 히딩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의 수석코치로 선발되어 2002 월드컵의 기적을 일구어냅니다. 이때 박항서 감독은 그 공으로 체육훈장맹호장을 받습니다. 월드컵이 끝나고 박항서 감독은 부산 아시안게임의 감독직을 맡게 됩니다. 박항서 감독으로서는 첫 감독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동메달에 그치고 맙니다. 그 후 포항 스틸러스 전남 드래곤즈를 거쳐 경남 FC위 감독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한 박항서 감독은 전남 드래곤즈를 거쳐 상주상무로 오게 됩니다. 상주상무에서 박항서 감독은 상주를 일부로 승격시켰지만 구단과의 마찰로 감독직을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유소년팀을 코치하다 박항서 감독의 운명을 바꾼 제안이 오게 됩니다. 바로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감독직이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입장에서는 정말 간절했을 겁니다. 그렇게 베트남의 감독직을 맡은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선수들의 식단 훈련 방식 등 세세하게 지도하며 베트남을 열성적으로 지도합니다. 그런 노력이 빛을 발했는지 아시안게임 4강에 진출하는 등 베트남을 열광의 도가니로 바꿔놓습니다. 그 후 베트남에서 감독직 재계약 등 엄청난 혜택들을 받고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시골 출신의 고등학교까지 축구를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는 사람이지만 이제 그 누구보다 유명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베트남이라는 약팀의 감독직을 맡는 결심을 한 것도 대단한데 그 팀을 환골탈태시켜 유능한 팀으로 만들어낸 그 노력과 재능은 어느 누가 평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